와.
오. 까비.
아유, 다 저렇게 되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저기 저런 거 잘 나오네.
생각보다 미들을 존나 다 넣었어.
그러게, 그러게. 아니, 저거 쉽지 않은 것 같아. 까비, 까비, 까비.
샷.
아, 까비, 씨. 창세 백코트 잘한다. <laughs>
창석 이거 돈치치인데 그냥? 아니 돈치치랑 똑같아 그냥.
공격에만 열심히 한다.
아니 돈치치랑 똑같잖아 그냥. 너 교체 걸어라.
영태랑?
영태랑 바꾸게.
천학도 서비야. 아, 뭐야 저 슛은. 아니 씨.
누군데?
효비, 효비.
효빈이 바꿔?
백보드 저기 네모 선 위를 맞춰버렸네. 오, 그치?
다섯 골은 그런 거 아니야?
영태가 속공? 영태 오면 속공?
서건아!
아니야!
너만 믿을게! 좋아!
아니야, 빼, 빼.
아 잘했어.
트레일러 없어, 아무도. 아, 까비, 까비.
서건아 싸워도 돼! 하고 싶은 걸 해.
오씨, 뭐야.
싸워도 돼!
아, 까비.
까비 까비.
창석이 하고 싶은 거 하는 중.
창석이 하고 싶은 거에.
<laughs>
너랑 영태 바꾸면 되겠다.
어.
서브 걸었지?
어.
샷.
창석이 약간 예측 수비하는 것 같은데?
효빈 너도 바꿀까? 어떻게?
나이스.
효빈이도 바꿔야겠다 이러면.
응.
전효빈 교체.
SKT 농구. 아, SKT래. 하이닉스 농구.
하이닉스 너무 별거 없는데?
오케이. 쭉, 쭉, 쭉. 더 빨리. 왜 이렇게 느려?
아니 영태 만들어주려고 한 것 같은데?
배려왕.
응.
안 돼, 안 돼. 와! 쉣! 그러네. 영태 없으니까 개빨리 뛰네.
돌아 돌아.
1분에 같이 들어가기?
너는 아니지 미친놈 아니야 이거.
3분?
<laughs> 3분쯤에 뭐 서건이나 창석이? 뭐 이렇게 바꿔도 될 듯?
너 들어가요?
아니면 현준이랑 바꾸던지.
아.
현준이 많이 뛰었으니까. 샷! 두 개 다 넣은 것 같은데? 잘 막았다. 뭐야?
창석 야비하게 하네.
NBA인 줄.
규순아 하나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기순 질투심, 경쟁심.
샷.
기순이한테 견제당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
충분히 경쟁심 느낄 만한 활약이었다. 오늘 너 수비를 좀 잘했음. 근데 나중에 뒤에서 찢어져가지고 그렇지.
오, 규순이도 수비에서 파울?
수비 수비. 저희도 서브 할게요. 저희 서브. 효빈?
효빈.
아 뭐야, 나 이 쿼터를 찍었는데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씨 아니.
<laughs> 아, 안 먹히네. 오, 규순! 규순!
No!
먹혔.
잔발 존나 쳤는데.
No!
좁다 좁다. 어. Good. Good.
오, 샷이야?
어. 사신가 봐.
2분 30초에 들어가도 되냐?
나한테 물어봐. <laughs>
석원이랑 현준이 중에 누구랑 바꾸면 추천 좀.
현준이요?
오케이.
많이 즐긴 사람 빼기.
오케이.
<laughs> 현준 창석 빼버리고 우리 들어가기.
그러게. Go go go.
<laughs> 아, 2분 30초?
2분 30초 아니면 3분. 에 걸기.
응.
오케이. 사실 활약해도 불만 없을 듯.
어. <laughs> 오. 아, 성 good D. Wow!
와우!
Wow!
와우! 와우!
이거.
<laughs> 기순 억울. 억울. <laughs> 기순이 개웃기네.
아, 왜 이렇게 재밌냐?
기순이 거의 삐질 뻔했어.
와우.
소리 없이.
약간 질투 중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약간 기순이 말투가 약간 어딘가.
<laughs> 그러니까 뭔가 빈도가 나.
어.
오, 야. 오, travel, travel. Travel, 그치.
왜 트래블이냐?
어? 한 번 더 밟아.
왜 트래블? 어? 기순?
Travel이. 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기순 말해! 기순 말해!
말해! 안 났잖아!
아, 기순 말해!
아니, 왜 말 안 해? 아니!
기순 이럴 때
어디를 안 해!
가만히 있어.
아, 개웃기.
존나 정직하네. 아무 말도 못하는 거 보니.
2분 30초?
어, 써.
천학 서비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써.
창석 현준.
현준.
창석 현준.
즐길 만큼 즐겼다.
아니, 아니.
아, 되겠다. 아, 했어. 나이스. 아, 위치 좋아.
아, good shot.
어우.
와, 이쁘다.
오, yes. 아우, 까비.
Good shot. 까비. 한번 써지.
아이, 보였다. 너무, 너무 몰렸어. 너무 몰렸어.
Nice, good shot.
아씨, 까비.
아니? 성원슛. 아. 아.
아헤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오, 야, 아우.
아, nice. 45, 45초.
45초. 천천히 one shot.
오른쪽. 쏘자, 쏘자. Good shot. 아, 까비.
아, 까비 석원. 오, 순. 석원 하나 더, 석원!
성원이, 성원이, 성원이.
최석원! 아, 김교수원! 진짜! <laughs> 아, 이 새끼.
<laughs>
아니 그 새도 무득점이었어? 그럼 해야지.
그래도 서거이 왔는데.
Good shot.
까비.
Nice.
<laughs>
응징 응징.
야, 영상 딱 찍어. <laughs> 영상.